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기의 이용 일 단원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전구를 연결하는 방법에 따른 그 밝기를 같이 실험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전구를 직렬로 연결입니다. 전구 두 개를 바로 이렇게 선으로 연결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전구를 병렬로 연결한 것입니다. 이렇게 전구 두 개를 같이 한 선에 묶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마이너스 선, 플러스 선 연결했습니다. 이렇게 전구 세 개를 한 선에 병렬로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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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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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개를 병렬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직렬 연결일 때 전구의 밝기를 보겠습니다. 일 점 오 볼트, 일 점 오 볼트, 삼 볼트의 건전지에 전구 두 개를 직렬 연결했습니다. 스위치를 눌러 볼게요. 자, 밝기를 기억하세요. 약간 밝죠? 이번에는 전구 두 개를 병렬 연결했습니다. 스위치를 눌러 보겠습니다. 어때요? 밝기가 어떻습니까? 한, 한 개를 직렬 연결했을 때보다 훨씬 밝죠?